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산드림에서 지식산업센터 임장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산드림의 리더 조환성입니다. 우선 임장 가기 전에 손품 먼저 팔아라 합니다. 우리가 부동산은 손품과 발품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손품을 잘 팔면 확실히 더 좋은 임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손품 파는 것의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임장이 뭐예요? 이런 이제 질문하시니까 먼저 답변 드리면, 현장 장자에 임하다 임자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임한다 하는 겁니다. 예전에 이제 뭐 우리 나리들이 현장이 어떤지 한번 가보는 데서 임장, 현장에 임하다라는 뜻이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부동산에서는 현장을 가보는 걸 조금 이렇게 높여서 부르는 말 같아요. 그래서 임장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임장 가는 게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도 보고 아무리 인터넷 봐도 현장 가본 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가보기 전에 최대한 정보를 좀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지도를 보고 입지가 어떤지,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고요. 내가 방문할 곳들, 특히 지식산업센터들 위치를 좀 미리 파악합니다. 우리가 여러 지역을 돌아본다 그러면 그 방문할 지식산업센터들을 지도에 표시를 한 다음에 동선을 짜기가 쉽겠죠. 그런 걸 정리해 보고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별로 기본 개요를 작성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에버노트를 많이 활용하는데, 스마트폰에 있는 일반 메모를 할 수 있는 메모장이나 아니면 이제 워드를 해도 만들면 되는데요. 내가 방문할 리스트를 정한 다음에 그 지식산업센터별로 과거에 분양을 했다면 분양을 언제 했는지, 분양가는 얼마였는지, 또는 지금의 시세는 얼마인지 이런 걸 정리하고요. 분양 예정이라면 언제 정도에 분양을 하는지, 또는 분양 예정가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검색을 하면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의 규모로 연면적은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하층과 지상층이 몇 층까지 되어 있는지 구성도 좀 보고, 이곳의 드라이브인과 섹션 또는 라이브 오피스, 기숙사 이런 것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인터넷 뒤지면 광고 홍보를 위해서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략하게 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특이사항이 있는지 좀 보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게 스트레스면 차라리 알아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서 현장에서 지식산업센터를 보고 그때 스마트폰으로 검색해서 몇 가지 정보들을 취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미리 메모하고 정리하는 것을 잘 해두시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임장 실행 두 번째로는 직접 걸어보라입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구리갈매 휴벨라인을 분양할 당시에 분양 전에 제가 별내역에 가서 직접 한 3번 걸어봤거든요. 참고로 저희 집이 구리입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볼 수 있었는데 네이버 지도에서 스마트폰으로 도보로 얼마 걸리나 봤을 때 위에 횡단보도를 건너서 가게 되면은 거의 10분 넘게 나와요. 근데 실제로 가서 보면 그 사거리 아래에 이렇게 탄천이 있거든요. 그 천을 따라서 아랫길로 다리를 건너갈 수가 있어요. 근데 건너가면은 약 그 당시 5분 30초 정도인데 별내역의 환승센터가 완전히 완성이 되고 나서 아래쪽으로 가로질러 갈 수 있는 길이 완성된다라고 보면 거의 한 4분 30초까지 나오겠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럼 별내역에서 가장 가까운 지식산업센터, 별내 쪽에 있지 않고요. 구리갈매 휴벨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리갈매 휴벨라인은 섹션 오피스도 많고 도보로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되겠구나 했는데 역시나 뭐 어마어마하게 순식간에 팔려나가고 또 프리미엄도 빠르게 붙었죠. 그래서 직접 가보는 것만한 게 없다 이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최근에 또 아산탕정이라는 지역에 지식산업센터 더 콜럼버스라는 데가 분양을 했는데 이곳이 과연 어떤가를 우리가 지방이잖아요. 가보지 않고 잘 알기 힘들거든요. 근데 그곳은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라고 하는 디스플레이 공장 1공장이 있고 그리고 이제 2공장이 지어지는 건데 2025년도에 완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2공장 사이즈가 대지 면적만 88만 평이에요. 거의 여의도만 합니다. 가서 만약에 차로 여러분들이 이 디스플레이 시티를 차로 둘러보시면 아, 이게 기업인가? 아니면 여기가 무슨 도시인가? 이럴 정도로 그 사이즈가 느껴져요. 그럼 아, 이게 어마어마하구나. 그리고 더 콜럼버스라는 데가 위치해 있는 곳이 보면 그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공장을 앞두고 있는 상업지구 같은 게 만들어지고 있는 곳에 세워지거든요. 그러니까 허허벌판에 세워지는 일반 지식산업센터가 아니라 상업지구가 만들어지는, 형성되는 곳에 세워지는 지식산업센터니까 게다가 드라이브니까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걸 가보기 전에는 좀 알기가 어렵습니다. 임장 실행 세 번째는요, 주변 지산에 들어가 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식산업센터가 아직 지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위에 아무것도 없으면 땅만 보겠지만 주변에 지식산업센터가 있다면 들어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옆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특히 우리가 관심 있는 그 부지, 현장이 있는 곳을 내려다 볼 수 있는 건물 위에 올라가면 좋겠죠. 그래서 주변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가 보는데요. 가서 볼 거는 첫 번째 1층에 입주 현황판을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얼마나 기업들이 잘 입주해 있는지를 보고 그 업종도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대강 이름을 보면 아, 이게 규모가 있는 기업들이 들어와 있구나, 또는 뭐 잘 모르는 자잘한 기업들이 들어와 있구나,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입주 현황판도 사진을 찍어두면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옥상으로 일단 갑니다. 대부분 지식산업센터는요, 뭐 소방안전상도 그렇고 옥상이 열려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비밀번호로 잠겨 있는 경우가 있으나 대체로 열려 있습니다. 올라가서 옥상 정원도 물론 구경하지만 우리가 관심 있는 물건지의 부지를 내려다보고 사진을 찍거나 둘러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그 지식산업센터의 평면도 같은 걸 갖고 갔다면 평면도를 놓고 방향, 동서남북 방향을 비교해 보면 아, 이게 어느 방면에 이 땅에 위치하는구나. 그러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조망, 그죠? 또 여기가 가렸는지, 건물에 가렸는지 이런 여부들을 확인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하고요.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층을 좀 둘러보는데 옥상 정원을 보기도 하고 중간에 있는 뭐 중간 정원 이런 데 가볼 수도 있고요. 또는 거기 뭐 커뮤니티 센터 같은 데가 있을 거라고 하면 그런 데를 또 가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관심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분양 예정인 데는 건물 안에 들어가 볼 수는 없지만 그 주변의 지식산업센터의 현황들과 상황들을 좀 이렇게 둘러볼 수 있고 비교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특징적인 층을 가보는 거죠. 물론 전매로 살 때 건물이 이제 꽤 지어져 있는 경우 공사 중인 건물을 들어가 볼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로 살 때는 당연히 다 지어져 있는 건물들을 들어가서 둘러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 지하층에 차를 몰고 가셨다면 이제 지하층에 일부러 주차를 하러 내려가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아, 이 정도 규모의 지식산업센터의 이 동네에 주차가 어느 정도가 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차장 상태도 한번 좀 확인해 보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당 지산의 그 조망과 view, 향을 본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옥상에서 내려다보면 이 부지를 볼 수 있고 평면도를 갖고 보면 아, 이 호실이 어디를 바라보는구나, 이런 걸 잘 알 수 있어요. 특히 근처에 이제 조망을 가리는 건물이 있다면 그런 걸 좀 더 눈여겨볼 수 있겠죠. 그리고 층고 같은 것도 확인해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다르겠구나 이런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임장 실행 네 번째인데요. 주변의 부동산을 둘러보고 오는 겁니다. 주변의 부동산들을 둘러볼 때 중요한 거는 임대 시세 또는 공실률, 현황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 좋은데 상담을 받아보는 게 물론 좋습니다. 근데 뭐 시간이 없으면 전화번호라도 잘 찍어서 전화를 걸어보면 되겠죠. 그리고 부동산에 붙어 있는 지금 여기 슬라이드에 나오는 매매, 임대 이런 것들을 사진 찍어 갖고 이렇게 보면 또 자료로 갖고 있으면 대략 좋습니다. 물론 프리미엄들은 잘 써 있질 않아요. 그러나 가끔 이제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기 좋겠죠. 적어도 임대료 시세는 쉽게 볼 수 있겠죠. 그다음 마음에 드는 중개사무소를 뭐 한두 개 정도 정하는 겁니다. 상담 받아보면 느낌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잘 아는 중개사분들을 알고 지내는 것은 내가 지역 거점별로 중개사분들 괜찮은 분들 한두 명씩만 알고 있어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런 역할들을 하셔도 좋고요. 물론 이제 저희 회사가 그런 부분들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보면 뭐 네이버 부동산 앱 같은 데 보면 지식산업센터를 이제 선택해서 자료를 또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런 스마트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자료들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보를 올리는 사람들이 정확히 올리지 않고 자기한테 유리한 방향을 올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현장을 둘러보고 현장에 있는 부동산들 상담도 받아보고 전화 통화도 해보고 하면 좋겠습니다. 임장시는 다섯 번째인데요. 추가로 점검해 볼 곳들이 뭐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 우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지어져 있는 지식산업센터면 이제 주차장이 여유로운가 이런 걸 좀 볼 수 있고요. 지어지기 전이라면 차량 진출입이 편한가, 도로 환경이 어떤가 이런 걸 좀 볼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쭉 차를 몰고 들어가는데 봤더니 학교들이 많고 그래서 속도 제한 30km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 그러면 아무래도 차량 운행에 좀 불편하잖아요. 뭐 섹션 오피스면 괜찮은데 대형 트럭이 드나드는 드라이브인이면 좀 불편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드라이브인이 편리하게 또 구성돼 있는가는 실제로 건물이 지어졌을 때 가보면, 차를 몰고 가보면 뭐 너무 경사가 가파르다든가 또는 양방향으로 차량이 움직이기에 좀 불편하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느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한번 직접 가보는 겁니다. 특히 이제 드라이브인에 특화되어 있는데 가보시면 차를 몰고 한 8층까지 올라갈 때도 별로 불편함이 없어요. 그러나 한 4개, 5개 층 올라갈 때까지는 지루함이 좀 없는데 그 이상 올라가면 많이 지루하거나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투자를 할 때도 나는 한 4층, 5층 정도 드라이브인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죠? 드라이브인 측면에서. 근데 그 이상 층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뭐 섹션 오피스하고 비교해 봤을 때 괜찮겠는데 차량도 운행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상가들은 활성화되어 있는가 이런 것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미 지식산업센터 지어져 있는데 가보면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굉장히 액티브하고 활성화가 잘 돼 있으면 아무래도 지식산업센터 전체적으로 나중에 입주율, 공실률 줄이고 이제 입주를 빨리 채울 수 있겠구나 이런 걸 좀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최고의 임장 방법으로 제가 추천드린다면 저희 지산드림의 지산 프로님들과 함께 임장 투어를 하는 겁니다. 혼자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지인들과 가는 거 좋은데, 기왕이면 그곳의 전문가와 함께 가면 어디서 무엇을 보는지, 그리고 왜 이곳이 어떤지, 입지와 배후 수요와 또는 지어지는 지식산업센터 건물에 대해서까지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어볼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뭐 가끔 뭐 지방에서 진짜 그냥 학습 목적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제 직업이 직업이라서 뭐 분양을 받으신다 그러면 그거 자체가 저희한테 수익이 되니까 솔직히 뭐 무료로 임장을 해드릴 수 있는데, 가끔 뭐 공인중개사분들이 <laughs> 학습 목적으로 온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뭐 무료로 하긴 힘드니까 차량으로 계속 운행하면서 다 드라이빙 가이드 방식으로 투어를 해드리거든요. 그럼 뭐 이제 소정에 저희가 투어 비용을 받고 같이 이제 진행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 같은 데는 주로 이제 걸어서 임장을 하거든요. 뭐 그런 데들은 크게 저희가 비용을 안 받고 진행하는데, 그거는 이제 케이스별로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이용하시면 좋고요. 저희가 정기 임장 투어를 이제 진행하는 경우는 이제 소정의 참가비, 왜냐하면 예약하고 나서 안 나타나신 노쇼를 방지하기 위한 소정의 참가비를 받고 진행을 하고요. 개별 임장 투어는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물건에 분양을 위해서 하는 경우는 솔직히 뭐 노머니로 그냥 진행이 되는데, 약간의 학습 목적이다 이렇게 저희가 판단이 되고 서로 이제 상호 간에 협의가 된다면 뭐 하는 분도 뭐 제가 뭐 많이 받지는 않으니까 그 돈을 내고 그냥 하는 게 마음 편하지 않겠습니까? 뭘 사는 걸 전제로 깔지 않는다면. 그렇게 이제 상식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저희 지산 프로님들과 함께 임장 투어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제 1대1로 그냥 가볍게 둘러보면서 이야기 나누고 또 차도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 나누면 그 자체가 상당한 1대1 과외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지산 프로님들과 함께 임장 도는 것에 대해서 많이 많이 신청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임장 끝났다 그래서 그냥 아, 오늘 임장 잘했다 이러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예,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망각곡선이 꺾이기 전에 기록을 남겨야죠. 그래서 내가 오늘 둘러본 걸 기록을 남기는데, 기록을 남기려면 임장을 돌 때 사진을 많이 잘 찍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잘 찍어놓고 나서 그날 잠자기 전에 내가 뭐 종이 노트가 됐던 스마트폰이 됐던 뭐 에버노트가 됐던 블로그가 됐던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글을 잘 작성해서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시 내가 리뷰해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누군가한테 알려줄 때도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오늘의 지식산업센터 임장 잘하는 방법 7가지를 쭉 말씀드렸거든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첫째는 임장 가기 전에 최대한 좀 사전 조사를 해라. 특히 이제 지도를 보고 어디 어디를 가볼지, 그리고 뭐 뉴스 같은 것도 보는 것도 좋죠. 두 번째는 주요 거점을 직접 걸어봐라. 특히 이제 대중교통, 지하철 이런 역세권인지 직접 걸어보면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지도를 조회해보는, 인터넷 지도 조회해보는 것과는 도보거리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직접 걸어보는 게 좋죠. 뭐 장애물이 있는지 또는 뭐 횡단보도 걸렸을 때 신호가 얼마나 긴지 이런 것들까지요. 자, 그리고 이제 주변의 지산을 이제 들어가서 보면 1층에 입주 현황판, 그리고 옥상에 올라가서 부지를 내려다 본다든가 중간에 특징 있는 층들을 둘러보면서 실제 입주되어 있는 기업들과 분위기를 둘러본다든가 이런 걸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변 부동산들을 가보고 상담을 받아보고 또 부동산에 붙어 있는 임대, 매매 이런 것들은 이제 사진 찍고 자료를 좀 확보하는 거, 그리고 이제 친하게 지내 부동산 좀 점 찍어 놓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점검할 것들 말씀드렸죠. 뭐 동네 분위기도 보고 또 그 지식산업센터의 드라이브인이 불편하지 않은지 이런 것들도 둘러보고 해서 내가 좀 특징적으로 봐야 될 것들을 정리해 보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지산드림의 지산 프로님들과 함께 임장을 하면 더더욱 좋겠죠. 근데 그렇지 않더라도 믿을 만한 전문가가 있다면, 또는 뭐 공인중개사분이 있다면, 또는 모델하우스를 방문할 때도 그래도 그냥 단순하게 막 팔려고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 나에게 교육적인 메시지를 줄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이제 한번 같이 상담하고 같이 투어를 돌면 좋겠죠. 물론 저희 지산드림에 연락 주시면 모든 걸 다 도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당일 임장을 했으면 우리 망각곡선이 꺾이기 전에 그거를 다 정리해 놓고 잠자리에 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제 기억에도 오래 남고 나중에 자료를 다시 찾아볼 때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꼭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지식산업센터 임장 잘하는 방법 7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도움 많이 되셨으면 저희 카페에 후기도 좀 남겨주시고요. 저희 유튜브에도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저희 1588-2928 일로 전화 주시면 주로 저한테 연락 옵니다. <laughs> 그래서 직접 통화도 하실 수 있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데, 항상 그냥 믿고 이야기 나누고 상담하고 할 사람이 있으면 같이 임장 돌면서도 그게 큰 학습이거든요. 강의장에서 세미나를 듣는 것도 있지만 임장을 돌면서 이야기 듣는 게 굉장히 큰 학습이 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지산드림의 리더 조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